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이번과 다음번 두 번에 걸쳐서 우리 민주주의 사십 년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 년 이후 지난 사십 년간 한국 민주주의가 성취한 것과 성취하지 못한 것을 살펴보고, 특히 민주주의 핵심적인 원리이자 시대적 과제라고 할 수 있는 권력은 삶의 주체인 주민에게 있는가를 성찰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성년에 해당하는 지난 사십 년을 성찰하면서 주민권력 형성을 위해 우리가 부족했던 점들, 채워야 할 점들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이후 한국은 명실상부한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했습니다. 군사독재가 종식되고 헌법 질서가 복원되면서 정권 교체가 가능한 제도적 민주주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자유롭게 비판하고 선거를 통해 권력을 교체하며 광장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시민들이 되었습니다. 정치 참여의 문턱은 낮아지고 시민사회는 정책 과정에 실질적으로 관여하고 있습니다. 민주시민교육 또한 확대되어 제도와 권리, 행동, 그리고 문화의 영역에서 민주주의는 분명히 깊어졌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의 한국 민주주의는 세계적으로도 드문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첫 번째, 제도적 민주화 완성하였습니다. 이제 대통령 직선제, 정당 경쟁체제, 언론의 자유 등 형식적 민주주의의 틀을 확립하였습니다. 둘째, 시민사회의 성장입니다. 과거 국가 중심의 일방적인 통치에서 벗어나 시민사회, 엔지오, 주민조직이 정책과정에 실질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광장민주주의입니다. 이천팔 년 광우병 시위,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대통령 탄핵 비롯해서 이천이십사 년 계엄 반대 시위를 포함해서 이제 광장은 민주주의의 상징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 넷째, 새로운 시민성의 형성입니다. 민주시민교육과 함께 참여가 확산되고 권리의식과 공공의식이 성장하였습니다. 즉, 제도와 권리, 행동과 문화라는 네 축에서 한국 민주주의는 분명히 깊어졌습니다. 이제 성취의 이면, 즉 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참여민주주의입니다. 선거 외에도 주민참여예산, 주민총회 등을 통해서 주민이 직접 정책 과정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종 위원회 등을 통해서 시민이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결정권은 여전히 행정과 정치가 갖고 있습니다. 참여는 있지만 권력 없는 참여입니다.
두 번째는 시민권의 제도화입니다. 헌법과 법률로 권리가 확대되었고 인권이 제도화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권리는 개인에게 머물고 공동체가 함께 문제를 해결할 권력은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셋째, 광장민주주의입니다. 시민이 직접 권력을 교체하고 부패에 맞서서 민주주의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그 에너지가 일상으로 제도화되지 못했습니다. 위기 때는 뜨겁지만 평상시에는 꺼지는 구조입니다. 네 번째, 민주시민교육입니다. 민주가치와 문화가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나 지식중심 교육에 머물러 권력을 이해하고 형성하는 역량은 부족했습니다. 결국 한국 민주주의는 발전했지만 여전히 결정권 없는 참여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것이 지난 사십 년의 가장 큰 구조적 모순입니다. 그럼 왜 이런 한계가 생겼을까요? 핵심은 국가 중심 구조에 있습니다. 권력은 여전히 행정, 정당, 중앙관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주민은 행정의 파트너일 뿐 진짜 결정권은 여전히 행정과 정당, 중앙관료에게 있습니다. 두 번째, 참여와 권력의 단절입니다. 주민은 제안하고 회의에는 참석할 수 있지만 최종 결정은 여전히 위로부터 내려옵니다. 즉 참여는 있지만 권력은 없습니다. 세 번째, 권리 중심 민주주의의 한계입니다. 권리는 보장되지만 그것이 집단적 권력으로 전환되지 않았습니다. 권리는 있지만 힘이 없습니다. 네 번째, 권력 감수성의 부족입니다. 민주주의를 배웠지만 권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권력의 언어를 모르는 민주주의는 늘 제도 안에 갇혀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생활세계의 부족입니다. 돌봄, 환경, 주거 같은 일상 문제를 주민이 스스로 논의하고 결정하는 구조가 없습니다. 즉 국가의 민주화는 이루었지만 삶의 민주화는 미완성입니다. 따라서 한국 민주주의는 참여의 민주화에는 성공했지만 권력의 민주화에는 실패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합니다. 첫째, 참여하는 시민에서 권력을 형성하는 주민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단순히 정책에 의견을 내는 것이 아니라 자원을 배분하고 실행을 결정하는 권력을 주민이 나누어 가져야 합니다. 둘째, 민주주의의 중심을 국가에서 삶의 현장으로 옮겨야 합니다. 학교, 마을, 환경, 돌봄 등 주민의 생활 공간에서 공론장을 만들고 스스로 결정하는 구조를 세워야 합니다. 셋째, 권력 감수성 교육이 필요합니다. 권력 교체가 가능한 민주주의를 넘어서 주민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삶의 민주주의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민주주의 사십 년 성취와 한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공부했습니다. 강의가 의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